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조선와 같이 언론으로부터 받은 정보에 따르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미국 중앙정보국 최연소 여성 비밀요원으로 발탁됐던 아마릴리스 폭스가 십오일 펴낸 자서전이 출간 전부터 화제다. 책의 제목은 위장 인생. 씨아이에이 요원으로 중국 상하이부터 파키스탄 카라치까지 세계 곳곳에 잠입해 폭탄 테러를 막거나 적국의 정보를 빼는 이야기를 담았다. 상하이엔 당시 남편이었던 동료 요원과 함께 아트 딜러로 위장해 거주했다. 당시 씨아이에이는 이런 지령까지 내렸다고 한다. 부부 관계는 정기적으로 하되 너무 규칙적으로는 하지 말고 열정적으로 관계를 갖되 너무 열정적으로는 하지 말 것. 뉴욕타임스가 십일 책 리뷰와 함께 폭스를 인터뷰하며 전한 내용이다. 이들 부부 요원의 정체를 눈치챈 중국 당국도 스파이를 붙인다. 부부가 고용한 가사도우미였다. 선수가 선수를 알아보듯 스파이도 스파이를 알아봤다. 폭스는 책에서 가사도우미 스파이가 우리를 감시하는 걸 곧 눈치챘다며 그 가사도우미가 어떻게 우리에게 정보를 빼내려 하는지를 감시했다고 밝혔다. 중국 스파이와 씨아이에이 스파이가 서로를 감시한 셈이다. 평범한 대학생이었던 폭스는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후 인생 항로를 바꿨다. 당시 옥스포드에서 신학과 국제법을 공부 중이던 그는 졸업 후 미국 워싱턴 조지타운 대학원에 입학해 국제관계와 외교를 공부한다. 대학원생 시절 테러범의 은신처를 사전에 발견해낼 수 있는 알고리즘을 고안했는데 이를 본 씨아이에이가 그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했다. 그렇게 폭스는 씨아이에이 요원이 됐다. 그의 나이 이십이 세. 당시 최연소 여성 비밀 요원으로 기록됐다. 그때부터 폭스는 위장 전문 요원으로 세계 곳곳으로 파견된다. 씨아이에이 요원이 된다는 건 연애를 마음대로 못한다는 의미이기도 했다. 엔와이티는 씨아이에이는 요원들이 어떤 연애를 하고 누구와 결혼하는지까지 신경을 쓴다고 전했다. 그래서인지 폭스의 결혼 생활은 부침을 겪었다. 민간인과의 첫 결혼은 파경을 맞았고 엔와이티가 핫하다고 표현한 동료 씨아이에이 요원과 두 번째로 결혼했으나 이혼했다. 올해 열한 살이 된 딸 조이를 기르면서는 요원과 엄마의 두 역할 사이에서 고민도 많았다고 한다. 그는 아이에게 매일 밤 동화책을 읽어주고 싶었지만 지령받은 업무 수행을 위해 집을 자주 비워야 하는 게 현실이었다고 털어놨다.
엄마 요원에겐 장점도 있었다. 파키스탄 카라치에서 폭탄 테러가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듣고 현지에 잠입한 때다. 테러를 준비하던 현지인의 집에 들어간 그는 예비 테러범을 대면해 총기를 들고 서로 대치하다 아기 울음소리를 듣는다. 예비 테러범의 아이가 호흡 곤란으로 괴로워하고 있었다. 공기질이 좋지 않은 상하이에서 살며 아이를 기른 경험이 있던 폭스는 잠시 씨아이에이 요원이 아닌 엄마로서 총을 겨누는 상대에게 꿀팁을 준다. 아이가 숨을 쉬기 힘들어하면 정향 기름을 발라주면 좋다는 거였다. 예비 테러범은 곧 총을 내려놓고 정향 기름을 구하러 달려갔다. 테러는 일어나지 않았다. 폭스는 결국 이천십 년 씨아이에이에 사표를 낸다. 이후엔 마약 퇴치 다큐멘터리 작가 및 제작자 및 평화주의자로서의 인생 이막을 열었다. 트위터 계정엔 작가이자 평화운동가, 전 씨아이에이 비밀요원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다. 이번에 나온 자서전은 넷플릭스의 대항마로 애플이 내놓은 애플 티비의 시리즈로도 제작된다. 폭스의 역할은 캡틴 마블에서 여성 히어로 역을 맡은 브리 라슨이 연기한다. 지난해엔 새로운 사랑도 찾았다. 존 에프 케네디 전 대통령의 동생이자 법무장관이었던 로버트 케네디의 증손자다. 증조할아버지의 이름을 그대로 딴 로버트 주니어 삼 세는 배우로 활동하다 지인의 소개로 폭스를 만났고 둘은 지난해 결혼했다. 폭스에겐 도합 세 번째 결혼, 케네디에겐 초혼이다. 케네디는 폭스보다 네 살 연하다. 이들은 올해 딸 바비 케네디를 낳았고 폭스의 딸 조이와 함께 네 식구가 함께 산다. 폭스의 이번 책은 논란도 불렀다. 풍성한 디테일을 담은 터라 일각에선 씨아이에이의 기밀을 유출하는 것 아니냐는 논란도 불렀다. 워싱턴 포스트는 정보 요원들의 회고록 중에서도 가장 디테일하고 풍성하다고 평가했지만 엔비씨 등은 씨아이에이 전 요원들이 책을 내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하는 승인 절차를 제대로 거치지 않았다고도 지적했다. 폭스는 그러나 전직 요원으로서 기밀 유출의 위험성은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으며 적절한 조치를 거쳤다는 입장이다. 그는 엔와이티에 씨아이에이와는 책 기획 단계부터 정보를 공유했고 일부 내용은 안전을 위해 살짝 윤색했다고 말했다.